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맞지? 솔직히 보스탐을 원하면은 그냥 농사 지으면서 소수로 먹어야지. 뭐 악마 쪽이든 왕 쪽이든 이거는 그냥 자존심이나 그냥 한 게 있으니까 전투하려고 하는 거지.
음, 아홉 시 빠져나가.
허리제일검이라니 진짜 허리소리 하지 마라. 그냥 끊어버라니까. 어떻게 이게 허리냐. 최악 최악 어? 어깨지. 그냥 가만히 있어. 전 서버 어? 이십 등 안에 들어가는 캐릭이 어떻게 허리야. 메인이지.
베레타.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멘트 치지 마세요. 진짜 어이가 없네. 존나 센데. 형들만 놀려. 게임 내에서는 씨발 존나 진짜 어마어마한데. 전섭 탑텐 안에 들어가야지. 풀문양 때리고 딱 수호성 어느 정도 딱 하면 겨털제일검 나가라고. <laughs> 저 개소리 하지 말고.
또 돌아다니면 되잖아.
진짜 욕 나가니까.
파티원들.
좀 살아있습니까 지금?
네. 네, 삼섭에서 퍼져갖고 몇몇 들어가 있어요.
어, 핫싸움 조심, 핫싸움 조심.
봤지? 어? 혹시 그거 알아? 나는 전쟁을 끝내는 남자야. 내가 가면 거의 대체로 가서 전쟁이 끝나요. 뭔 개소리야. 와, 왔다 왔다.
우리 동일이 타겟. 아,
뭐야 이거, 뭐 뒤지러 왔어? 뒤지러 왔어? 나야!
펠드를 힘들어도 좀 찍어주셔야 됩니다.
와, 이쪽으로 빠졌네. 어딜 빠지냐? 내가 있는데 사바람바안 있는데 지금. 야, 어딜 빠지냐? 일로와. 열심히 살려라. 진짜 뒤진다.
아홉 시 쪽에 메인 애들 있어요.
네, 왼 동일이 있다. 아홉 시.
뭐야 이거.
아홉 시 쪽에
여기 그냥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그쪽 마무리하세요. 혼자서 정리합니다. 전.
쟤네 또 그거 한다. 혈은 다 던지고 메인만 말라.
아, 정리 끝냈습니다. 봤지? 이게 포스야. 이게 어떤 새끼가 허리래!
계속 봐줘. 계속 봐야 돼요. 아, 다크엘프 보자. 다크엘프 돌리자. 뒤. 움직였어요. 간다 이거. 아니, 한시 더.
누가 허리래?
더 멀리.
여기 있다 바로.
아니 진짜 신화가 뭐 잡밥도 아니고 진짜 이게 무시당할 게 아닌데 저희 리니지M을 아시는 형님들은 어이가 없죠? 나를 허리 취급하는 거나 너무 자존심 상한다 진짜.
고구마 사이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도움 전문 허리왕.
장난 아니야? 도움이라니. 도움은 어쩌다 한번 거의 그냥 메인 킬이지. 하트.
동일이 왔어. 왼쪽으로
이렇게 많이 올 필요가.
막을게요. 왼 아홉 시 방향 막을게요.
흔들었어. 딜러 그냥.
다 같이 딜.
올라가요.
다이.
어, 노예로 왔다. 몸이 놓고 일단.
와이, 좋다.
메인파 입구로 갈게요.
그래. <laughs> 좋다. 아이, 난 이게 좋아.
사백이 파티 있다 지금.
어?
지금 이거 머미를 삼섭에서 딜해요. 나머지 싸움하면
아, 이거 핫슈팅을 껴버리네.
어, 알겠어.
네. 여기서 딜하면 돼. 나머지 싸움.
스- 스타크는 전부 다 일하세요. 손 몸이 딜.
세 자리 왼쪽 들어가서 혼자 줘야 돼. 수피님 주변 애들 죽는다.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이게 다크엘프랑 부텔 좀 맞아요.
야, 저기 진짜 너무 죽, 야, 너무 죽으시는데 괜찮아?
부텔. 어, 필요하다 이거.
너 괜찮냐 물어봐라 저쪽에다가.
그래, 고블린.
더 찍어서 줘야 돼 이거.
어?
고블린, 우리 고블린.
너무 죽는다고 그거 지금.
오케이.
뭐 짜세 잡다가 그냥 뭐 혈 파괴되겠다고 얘기 좀 해드려라.
왼쪽 완전 되게 들어가고 내렸고.
가운데 머미 자리 고블린 들어와 있잖아.
어?
여섯 시 동인도 있고.
뒤지기 직전이라고. 여기 허리 라인 다 끊어지겠다. 야, 벨트 풀, 풀라 그러는 거냐 이거.
올라가서
뭐 죽여보려고? 혼자 때려서? 혼자 쳐서 죽겠니?
다 올라가세요.
프로가?
어.
여기 올라오세요.
어? 눈 없다고 뭐 만만해 보이니? 뭐 지금 나 일 점 사 했니?
초등아 저 민 좀 해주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 왼쪽 싸우고 있잖아. 왼쪽. 왼쪽 들어와야지.
하당 보는 중에 하당.
스텝이에요.
애들 머미 치겠다 형. 마트랑 다 가줘요. 아홉 시 돌아줘요. 왼쪽으로. 동일이 보는 중. 여섯 시.
네, 열두 시 동일이.
네.
턴들었어.
그 다음에 다크엘프 칠 있어요.
아, 동일이 몸빵 봐라 이거.
칠 써 다크엘프 왼쪽 아홉 시 있는 거 와줘. 마트 밀고.
와, 멋져 멋져. 뭘 조용해져요?
거기 거기 우리 파티 말고 신화 파티 또 하나 있잖아요.
너무 쉬운데.
거기서 같이 찍어줘야 돼요.
아이, 좋다.
세 자리 다 왔어.
메인
스페셜 어택으로 혼내주고 싶다. 참는다. 내가 혼자라.
숙장님 파티가 거의 진 거의 누가 찍고 있어요? 거기서 좀 막아야 돼요.
아이, 숙장 그냥 거의 양, 야, 그냥 지배자다, 지배자.
어, 방금 오른쪽 마트
전장의 지배자. 어?
세 시에 오른쪽 왼쪽에 빠진 거 고블린 칠, 아니 저 사 대 칠 진
전장의 지배자. 아우, 숙장 그냥 멘트 존나 떠버린다. 적당히 뛰어라. 미안하니까. 어? 야.
카텐 누르시면서 애들
아니, 딜하고 있어요.
엠피 퍼스트 슈퍼채팅 이천 원
아니 왜 나 놀려? 존나
있고 아홉 시
감사합니다.
잘하는데! 존나 센데!
허리니깐 운동된다 키키키키.
왼쪽에 살짝 막아주고 오른쪽에서 이제 문 받고 올 거니까 저희 파티 오른쪽 갈게요.
칠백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거의 매일 같은 존재.
노블령 파티랑 어, 왼쪽에
네, 일단 기본적으로 양심이 있으니까 메시는 안 할게요.
티 형님이 왼쪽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티 형님 왼쪽 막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지? 손흥민. 더 이상 양보 못해 나도.